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이렇게 뉴송와이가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. 추수감사주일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감사와 은혜를 잊지 않는 우리 되게 해주세요. 지난 일주일간 저희를 보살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예배하고 찬양하며 한 주를 살아갈 힘을 주세요. 청년대학부 지체 중 자신들의 미래를 위해 공부하고 고민하며 나아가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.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뉴송와이 청년들이 되게 해주세요. 그리고 새노래 명성교회에 더욱 많은 청년들이 모여 함께 하나님을 믿고 이 속에서 더욱 멋있는 인생으로 성장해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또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뜻을 따뜻하고 세밀하게 전해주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. 하나님께서 늘 담임 목사님을 든든하게 세워주셔서 힘들거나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항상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 속에서 새노래 명성교회를 잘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. 우리 뉴송와이를 구석구석 살펴주시는 김민아 목사님과 김주현 전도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. 지치지 않는 영과 육을 허락해 주시고 늘 주님의 지혜와 사랑으로 저희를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. 요즘 날씨가 많이 선선해지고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쌀쌀합니다. 우리 모두 건강 지켜주시고 몸과 마음 지치지 않게 도와주세요. 환절기 속에서도 주님, 늘 주님 안에서 따뜻함을 느끼며 살아가게 해주세요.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을 향한 진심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저희 각자에게 필요한 위로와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. 오늘 예배를 통해 감사와 은혜의 마음을 다시 회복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